복된 주일을 또 맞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유다서 일 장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는데요. 이 서신을 기록한 사람에 관하여서는 야고보의 형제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알려주어서 예수님의 혈육의 동생으로 아마 이 저자를 추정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서신의 내용들을 봤을 때 아마 이것도 일 세기 후반쯤에 기록된 그런 편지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편지를 쓰게 된 배경에 관해서도 당시에 여러 곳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가운데서 많은 거짓된 교사들이 곳곳에 들어와서 그들로 하여금 바른 신앙의 교훈에서 떠나게 하고 방종의 삶을 부추기기 위해서 교회를 어지럽혔던 그런 거짓된 교사들에 관하여서 경계하면서 믿음의 도리에 서서 굳게 싸우라 하는 그런 권면의 내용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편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삼 절 한번 가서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말씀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그들이 조용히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교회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그런 거짓된 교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쓰게 된 목적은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 하나는 권면입니다. 받은 믿음의 도리 위에서 굳게 서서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라. 또 하나는 경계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은밀하게 들어와서 받은 진리의 교훈을 흔들고 잘못된 삶을 이렇게 가르치고 일삼는 그런 거짓된 교사들에 대해서 경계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교회 안에 들어온 몇 사람, 이 거짓 교사들에 대한 묘사가 많이 본문 속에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 경건하지 아니하다 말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 방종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바울 사도도 기록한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넘쳤다, 이렇게 그것을 잘못 이용해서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된 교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 충만하기 위해서는 죄를 많이 지어도 된다. 그래야 하나님 은혜가 더 크지 않겠느냐. 그래서 방종의 삶을 부추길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게 아는 사람은 죄를 계속적으로 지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한 것으로 바꾸어 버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이 표현을 우리가 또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면 팔 절 말씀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힌다 그랬죠. 육체를 더럽힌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우리가 바르게 살고 또 우리가 열심하고 어떤 선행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면 이렇게 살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렇게 죄 가운데 살아도 된다. 이런 식의 가르침을 가르친 겁니다. 이러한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약의 여러 일 세기 당시 그런 내용들을 보면 당시에 이미 소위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영지주의자들도 뭐 어떻게 가르치냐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특별한 영적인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런 지식을 통해서 구원받게 된다면 우리의 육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그건 아무런 우리의 구원에 상관, 우리의 구원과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해서 굉장히 교회 안에 그런 방종의 삶을 또 부추기기도 했고, 또 한편 반대로는 극단적인 그런 금욕을 가르치고 한 그런 이단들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의 교리를 잘못 오해하고 잘못 곡해해서 그들의 삶을 방종으로 부추겼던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된 교사들의 이러한 정체나 이들의 모습은 그 당시에만 새로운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오랜 역사로부터 이러한 일들은 계속되었다라는 것을 거듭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 한번 가서 보시면요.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다. 육 절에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칠 절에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구약시대에 애굽에서 나왔지만 애굽에서 나온 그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불신앙적인 태도를 일관했기 때문에 그렇다. 구약에 아는 이야기를 이야기한 겁니다. 또 천사랄지라도 범죄해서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범죄한 천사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표현했고, 구약의 소돔과 고모라가 결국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고 악을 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형벌을 받게 됐다고 하는 사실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거짓 교사들의 그 근본적인 뿌리가 그 당시에 새로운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오랜 역사 속에서 늘 과거에서부터 있어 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심판의 표도를 거울로 삼아라, 거울로 삼아라, 거울로 삼아서 그러한 잘못된 그런 가르침들이나 거짓 교사들에 현혹되지 말고 미혹되지 말고 바른 그런 믿음의 믿음 가운데 서라, 이렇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그런 거짓 교사들에 대한 죄악상에 대해서 팔 절로부터 길게 십구 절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십 절 가서 보면요. 거짓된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행하는 자들이다. 또 십일 절에 보면 가인의 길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다. 또 삯을 위해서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행하는 자들이다. 고라의 패역을 따르는 자들이다. 등등 이렇게 쭉 말하면서 그들의 죄악상, 그들의, 그들의 악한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꿈꾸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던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신들에게 어떤 꿈속에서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더 마음을 두고 아마 그들의 신앙을 가르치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로 여겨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도 보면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또 이렇게 설명하죠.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공동체의 사람들을 갈기갈기 나눠놓고 찢어놓는 그러한 자들이다. 분열주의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육에 속한 자고 성령이 없는 자다. 이렇게 그들의 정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내용에서 또다시 권면하는 내용이 주어지는데요. 그 권면은 두 가지 면입니다. 하나는 너희들 자신에 관하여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해라 이런 내용. 또 하나는 타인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 라고 하는 내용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라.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라. 이미도 사도들을 통해서 받았던 그 건전하고 올바른 그런 교훈, 그 가르침 가운데 굳게 서서 자신을 잘 세워가라 이렇게 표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라. 이십일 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도록 해라. 또 영생에 이를 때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라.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가라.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해주고요. 반면에 다른 사람에 관하여서는 어떻게 권면하냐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말하고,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도록 해라. 긍휼의 마음을 갖고 그들을 붙잡아 주라고 말하는 겁니다. 불 가운데서 그런 잘못된 그런 미혹에 빠져서 심판 앞에 놓여 있는 그들을 끌어내서 구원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고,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는 미워하지만 그들 자신에 대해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도록 하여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묘사하냐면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하나님에 관해서 아무리 이런 미혹이 있고 아무리 이러한 많은 거짓된 가르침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능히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일 절 가서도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부르심을 받은 자, 세상에 많이 흩어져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자, 그들을 곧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지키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도 번역이 되는 표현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일들 속에서도 부르신 자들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표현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 많은 이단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신천지 이단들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큰 세력을 만들고 기존의 모든 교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찾아와서 전도한다고, 한번 성경 공부하자고, 한번 이야기해보자고 해서 계속적으로 찾아와가지고 믿는 자들을 계속 끌어내려고 하는 악한 일들이 지금 우리 주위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주위에 믿음은 믿음인 것 같은데 불건전한 것들이 많이 섞여서 잘못된 신앙의 운동들이 우리 주위에 끊임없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우는 자로 우리의 시대를 살아가야 될 책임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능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마침내 우리 모두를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고 감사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한 주간의 삶을 뒤로 하고 아버지 앞에 함께 모여 예배자로 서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미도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또 유다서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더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때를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그런 말씀에 대한 미혹과 불건전한 신앙의 모습들이 저희들 안팎으로 늘 끊임없이 우리를 도전해 오고 있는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신 믿음의 도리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부르시고 저희들을 끝까지 구원의 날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저희가 확신하고 바라보면서 이 땅에 우리의 삶을 잘 점검해서 믿음을 따라 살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용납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